안녕하세요. 김태균 클리닉 원장 가정의학과 전문의 김태균입니다. 야식 좋아하시는 분들 참 많으실 텐데 사실 저도 먹는 거 굉장히 좋아합니다. 늦은 저녁 출출할 때 맛있는 음식에 정말 시원한 맥주 한 잔 마시면 진짜 너무 행복하고 기분이 너무 좋아지는데요. 근데 오늘은 야식을 먹으면 더 살이 찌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합니다. 사실 야식을 먹고 다음날 약간의 죄책감과 걱정에 체중계에 올라갔다가 좌절하시는 분들 생각보다 많습니다. 근데 잠시만 생각해 보시면 당연한 결과입니다. 몇 시간 전에 먹은 음식이 아직은 내 몸에 고스란히 들어있기 때문에 당연히 체중이라는 숫자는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우리가 말하는 살찌는 지방이 늘어난 상태는 아닙니다. 사실 우리의 몸은 24시간 내내 쉬지 않고 계속 일하고 있습니다. 그걸 우리가 이제 편하게 기초대사량이라고 부르고 있는데요. 깨어있을 때뿐만 아니라 자고 있을 때도 우리의 심장은 뛰고요. 내 체온은 항상 일정하게 유지되고 있고 숨도 계속 쉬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깨어있는 순간에 움직이기도 하고 일도 하고 하면서 더 많은 활동을 하니까 더 많은 칼로리를 소비하는 건 맞지만 사실 그 차이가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우리의 몸이 24시간을 기준으로 밤 12시가 되면 땡 하루를 마감하고 다음날 새로운 몸으로 시작을 한다. 그럼 야식을 먹으면 당연히 더 살찌게 됩니다. 이거 쓰지 못하고 내 몸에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인데, 하지만 우리의 몸은 계속 생명현상이 유지된다고 앞에서 설명을 드렸죠. 그러니까 늦은 시간에 먹었다고 해서 그게 더 살이 찌게 된다, 이렇게 딱 단정지어서 설명드릴 수는 없습니다. 사실 중요한 건 언제 먹었냐 보다는 어떤 음식을 얼마나 많이 먹었냐가 사실은 더 중요합니다. 그래도 사실 저는 늦은 시간에 가능하면은 음식을 드시지 말라고 설명을 드리는데 그 이유에 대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저녁 늦은 시간에 야식으로 먹는 음식들의 보통 칼로리는 높고요. 탄수화물과 지방은 많기 때문에 살이 당연히 더 찔 가능성이 높습니다. 야식으로 닭가슴살 샐러드를 챙겨 드시는 분은 사실 거의 없습니다. 보통은 치킨, 족발, 곱창, 이런 건 생각만 해도 정말 벌써 신나지는 이런 기름지고 맛있는 음식들을 드시게 되는데, 이런 맛있는 음식들을 많이 드시면 당연히 아침에 체중이 늘어나 있을 수밖에 없기는 합니다.
두 번째, 이렇게 늦은 시간에 음식을 먹는 행위가 사실 나중에는 습관이 될 수 있습니다. 정말 힘든 하루, 지친 하루를 마무리하고 집에서 딱 왔을 때 정말 너무 몸은 힘든데 이 나의 기분을 달래주는 나의 소울푸드 야식을 먹게 되면 배고픔도 달래주지만 특히나 이 감정적으로 지친 나의 하루를 달래기에 너무너무 좋은 방법입니다. 특히 이렇게 하루의 스트레스를 음식으로 풀게 되면 뇌는 또 이제 맛있는 음식으로 기분이 좋아지는 과정을 반복하게 되면서 이제 식탐이 강화하게 되고 그러면서 자꾸 이러한 습관들이 생겨나게 됩니다. 그래서 한번 생각해 보시면 내가 어느 순간 집에 와서 이제는 배가 고파서 음식을 먹는 게 아니라 그냥 단순히 따분하니까, 오늘 낮에 스트레스 받았으니까, 금요일날 밤인데 그냥 심심하니까 기분 좋아지려고 습관적으로 야식을 자꾸 먹게 되는 경우들이 늘어날 수밖에 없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 가능하면 저는 야식은 피하라고 설명드리기는 합니다. 세 번째, 2004년 미국의 한 연구에서 다이어트하는 사람들을 두 그룹으로 나눴습니다. 그래서 한 그룹은 아침을 많이, 점심을 적당히, 저녁을 가볍게. 다른 그룹은 순서를 거꾸로 아침을 가볍게, 점심을 적당히, 저녁을 많이. 같은 음식으로 순서만 다르게 해서 식사를 하게 하고 나머지 운동이나 생활 패턴은 비슷하게 하면서 연구를 진행한 적이 있습니다. 그 결과로 아침부터 잘 먹은 그룹이 같은 기간 내에 체중이 평균 10kg 정도 감량됐을 때 저녁을 많이 먹은 그룹은 평균 3kg 정도의 체중을 감량이 됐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저녁에 많이 먹었을 때 체중 감량의 정도가 덜했던 이런 결과를 토대로 가능하면 일찍 잘 드시는 게 좋고 야식은 피하는 게 좋고요. 맛있는 거 드실 거면 가능하면 일찍 드시라고 설명드립니다. 결론적으로 설명드리면 야식을 먹었다고 살이 더 찌는 것은 정확히 말하면 아니지만 그래도 살이 더 많이 찔 가능성이 높아지는 건 사실입니다. 네, 치킨은 살이 찌지 않습니다. 살은 내가 찝니다. 네, 드시고 싶은 음식 있으시면 그래도 너무 참지 마시고 드시되 가능하면 일찍 드시고 날을 정해놓고 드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신박사라면 주는 대로 안 먹는다. 이번 영상에서는 우리가 피할 수 없는 외식이나 가공식품을 그래도 조금 슬기롭게 먹는 방법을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제 제가 몇 년 전까지만 해도 영양학 박사이고 또 저는 이제 워낙 좀 중증 환자이신 분들을 상담을 많이 하다 보니까 이런 외식이나 가공식품 이런 식품들에 대해서 사실 이제 선입견이 좀 있고 항상 안 하셨으면 좋겠다, 안 먹으면 좋겠다 제가 굉장히 좀 강조했었거든요. 근데 이제 몇 년 사이 이렇게 보니까 요즘은 외식 음식들도 그렇고 배달 음식 또는 편의식품들이 맛도 좋지만 또 편의성도 있고요. 가격도 일단 내가 집에서 만들어 먹는 것보다 훨씬 더 싼 경우도 있고요. 심지어 영양 균형까지 잘 맞아 있는 경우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좀 이런 외식을 슬기롭게 하는 방법을 알아보려고 하는데, 20대에서 한 50대까지 이런 소비자들은 주로 외식을 할 때 어떤 걸 고려하나 살펴보니까 1번이 맛, 그리고 가격, 그리고 세 번째가 청결도, 이걸 주로 생각한대요. 근데 이제 저는 건강적인 측면이 좀 있었으면 좋겠는데 우리가 사 먹는 음식들의 영양학적인 문제점을 몇 가지로 좀 요약을 해보면 가장 첫 번째는 칼로리가 좀 높을 가능성이 높다는 거, 두 번째는 나도 모르게 나트륨 섭취가 좀 많을 수 있다는 거, 자, 그리고 세 번째는 당 함량이 높다는 거, 그리고 네 번째는 영양의 불균형이 오기 쉬운데, 자, 대표적으로 우리가 건강식의 대명사 하면 샐러드잖아요. 이 샐러드가 사실은 굉장히 우리를 배신하기가 쉽습니다. 샐러드를 내가 큰 접시 한 접시를 먹어도 사실은 채소를 듬뿍 넣어도요, 채소의 칼로리는 한 50kcal 정도밖에 되지 않아요. 자, 그런데 거기에다가 마요네즈가 좀 들어간 소스를 좀 예를 들면 좀 넉넉하게 뿌렸다면 일단 마요네즈 50g이 들어가면 마요네즈의 칼로리만 해도 200kcal, 그리고 또 나트륨도 한 450mg 정도 됩니다. 자, 그래서 사실은 샐러드를 자칫 잘못 먹으면 칼로리나 나트륨이요, 라면 한 그릇 먹는 거랑 거의 맞먹는 비슷한 수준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주로 잘 쓰는 방법은요, 제가 외식을 하거나 배달 음식을 할 때는 항상 저는 따로 주세요 라는 이야기를 항상 해요. 그리고 배달 음식을 주문할 때는요, 만약에 저 같으면 4명이 있죠. 그러면 4인분을 주문하지 않아요. 대부분 배달 음식은 일단 양이 많아요. 그러니까 과식하기가 쉬우니까요. 일단 인분수 마이너스 1로 주문을 하고요. 샐러드를 하나 주문할 수 있으면 그렇게 같이 해서 함께 나눠 먹는 형태가 훨씬 더 좋습니다. 신박사라면 두 번째, 연속으로 먹지 않는다 입니다. 잘못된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어제 술을 마셨어요. 그럼 아침에 순댓국으로 해장을 해요. 점심은 여럿이 가서 제육볶음을 먹어요. 저녁에는 또 술 먹을 일이 있는데 족발로 소주를 한 잔 먹을게요. <laughs> 자, 이렇게 하면 아주 식재료도 중복이 되고 영양소도 중복이 되면서 부족한 영양소가 반복적이기 때문에 사실은 가장 잘못된 외식의 예가 됩니다. 그래서 적어도 3번에 한 번은 건강식으로 선택을 하겠다. 적어도 3번에 한 번은 뭔가 조금 더 라이트하고 건강한 음식. 자, 그리고 하루를 또는 매 끼를 다 건강식으로 먹기 어려워요. 그러면 하루 단위 또는 일주일 단위로 밸런스를 좀 맞출 필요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칼로리 조절을 한번 살펴볼게요. 내가 점심 때 닭볶음탕에 뭐 여러 가지 과하게 해서 먹었어요. 그렇다면 저녁에는 조금 최대한 라이트한 메뉴로 좀 선택을 하는 거예요. 또는 이렇게 하루를 가지고 하기가 어렵다면 일주일을 두고 주중에 좀 과한 메뉴가 좀 여러 번 있었다면 주말에는 최대한 적은 식사, 그 다음에 가능하면 채식, 그리고 가능하면 무염식이나 저염식으로 제가 주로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디톡스 데이를 좀 주말을 이용해서 활용해 보시는 방법. 자, 그리고 나트륨을 조절하는 방법은요, 한 끼에 한 메뉴만 아예 저염식 또는 아예 무염식으로 정해놓고 함께 드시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주재료의 다양한 선택도 필요하니까 고기 중에 하나, 생선이나 해물 중에 하나, 그리고 식물성 단백질 중에서도 하나, 그리고 채소에서 두세 가지, 이런 식으로 일주일을 놓고 주 메뉴를 조금은 다양하게 선택하려고 노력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자, 그리고 제가 가장 이제 제가 실제 환자들을 상담할 때 쓰는 방법은요, 식사 일기를 쓰게 해요. 여러분들이 한 일주일만 아침, 점심, 저녁 내가 먹은 모든 음식을 다 적어보세요. 그리고 나서 일주일 후에 정산을 해보면 일주일 동안 내가 먹은 음식이 식재료가 30가지를 넘기가 힘듭니다. 굉장히 다양한 음식을 먹고 있을 것 같지만 실제로 거의 반복된 식재료를 가지고 비슷한 조리를 해서 먹고 있어요. 그래서 일주일에 30가지 이상 식재료 먹기에 도전한다면 실제로 굉장히 영양 균형을 맞출 수 있는 방법이 될 수 있어요. 자, 신박사라면 세 번째, 추가 식재료를 적극 활용하겠다입니다. 외식 많이 하시는 분들은 아마 분명히 냉장고에 보면 먹다 남은 상추, 먹다 남은 깻잎 또는 오이, 양배추 이런 것들 많이 있을 거예요. 뭔가 배달 음식이나 편의식품을 내가 집에서 조리해 먹는다면 반드시 이런 것들을 함께 먹어주는 겁니다. 앞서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음식들은 칼로리나 나트륨은 넘치지만 식이섬유나 칼륨, 비타민류가 부족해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채워줄 수 있는 거는 채소밖에는 그게 대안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가공식품 조리할 때, 자, 라면, 제가 신박사 라면이잖아요. <laughs> 저도 라면을 사실은 좋아해요. 자, 이렇게 뭔가 가공식품을 먹을 때는 뭐 콩나물이 됐든 숙주가 됐든 해물이 됐든 달걀이 됐든 우리가 조금 영양 보충이 되면서 이렇게 좀 나쁜 물질들을 좀 해독할 수 있는 그런 식재료들을 좀 넉넉하게 넣으실 수 있으면 참 좋겠다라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신박사라면 먹는 걸 절제하기가 힘든 사람이라면 무한 리필집이나 뷔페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우리가 본전 생각을 항상 하기 때문에 이런 내가 마음껏 먹을 수 있는 집에 가면 나도 모르게 과하게 먹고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한 상 차림으로 한꺼번에 쫙 나오는 음식보다는 순서대로 서빙되는 메뉴가 훨씬 더 좋습니다. 자, 그리고 내가 정말 잘 먹었다면 잘 먹은 만큼 몸에 휴식을 줘야 됩니다. 시간이든 양이든 질이든 이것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를 만나면 날씬하고 아름다워집니다. 가정의학과 전문의 비만클리닉 원장 정승은입니다. 왠지 밖에 나가기도 귀찮고 밥 해먹기는 더 귀찮고 샐러드, 고구마, 닭가슴살 너무 지겨울 때 다들 있으시죠? 너무 제 얘기를 한 것 같은데요. 오늘은 죄책감 없이 먹을 수 있는 다이어트 배달 음식을 알려드릴게요.
저희 메뉴 선택 원칙은 살찌는 당질이 적은 메뉴 고르기예요. 살 안 찌는 다이어트 배달 음식 5가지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샐러드가 지겹다면 타코. 양상추, 적양배추, 파프리카 등 다이어트와 쾌변에 필수인 섬유질이 아주 풍부한 각종 야채도 있으면서 단백질을 채울 수 있는 콩이나 각종 고기들까지 맛있게 먹을 수 있죠. 저는 이때 꼭 아보카도를 추가하는데요. 아보카도는 한 개당 당질이 1.5g으로 굉장히 적고요. 식욕은 줄이고 포만감은 늘리는 굉장히 좋은 지방이거든요. 단 당질이 많은 콜라나 사이다는 금지. 탄산수와 함께 마셔야 다이어트 효과가 더 좋다는 점 잊지 마세요. 두 번째, 국물이 땡길 때는 숙주 가득 쌀국수. 피곤하거나 유독 비 오는 날은 국물이 땡기지 않으세요? 그럴 때 저는 뜨끈뜨끈 쌀국수를 즐겨 먹는데요. 이때 저는 면 대신에 숙주를 추가하거든요. 이 숙주는 당질이 100g당 1.3g 정도로 굉장히 적고요. 식이섬유가 또 풍부해서 포만감은 높아 죄책감 없이 마음껏 먹을 수 있거든요. 그리고 스리라차 소스 찍어 먹으면 매운맛도 같이 즐길 수 있으니까 생각하니까 막 군침이 도는데요. <laughs> 자, 세 번째, 고기가 땡길 때는 쌈 싸먹는 보쌈. 보쌈 1.5인분은 300g 정도인데요. 당질은 이에 비해서 9g 정도로 굉장히 낮아서 다른 고기류보다는 살찔 걱정 없이 드셔도 되는데요. 그리고 만약에 먹는다면 쌈채소 두세 장과 함께 드시는 걸 추천드려요. 쌈채소와 함께 먹어야 식이섬유가 풍부해서 포만감이 가득하고 폴리페놀 성분이 이 육류의 유해물질까지 배출해주는 효과가 있어요. 이때 빨간 양념이 가득한 김치를 드시면 물론 맛은 더 있겠지만 식욕이 더 당길 수 있기 때문에 다이어트 중이라면 백김치나 씻은 김치를 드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네 번째, 치킨이 땡긴다면 구운 치킨. 막 밍밍한 닭가슴살 지겨우시잖아요. 그럴 때는 구운 치킨을 드세요. 다이어트 할 때 가장 피해야 할 게 바로 이 튀김인데요. 튀김옷만 없어도 당질이 엄청 줄어들고 살찌는 포화지방을 싹 걷어내니 다이어트에도 굉장히 좋겠죠. 한 끼에 반 마리 정도 드시면 가장 좋고요. 닭가슴살부터 먼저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때 맥주를 한잔하면 <laughs> 너무 좋겠지만 맥주는 사실 살찌는 당질이 많아서 대신에 시원하면서 톡 쏘는 탄산수와 함께 드시면 다이어트에 더욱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기름진 중식이 땡긴다면 짬뽕밥.
짬뽕이 살찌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가 바로 면 때문인데요. 면 100g에 당질이 무려 70g이나 있어요. 하지만 기름기 있으면서 이 매운맛이 마구마구 땡길 때 있잖아요. 그럴 때는 짬뽕밥을 시키세요. 저는 건더기는 싹 다 먹고요. 밥은 반 정도만 먹으려고 하거든요. 각종 야채와 해산물들을 먹으면 당질이 많은 면은 없고 살은 덜 찌면서 단백질 가득한 해산물로 영양을 챙기니까 맛도 있고 살도 덜 찌겠죠. 나만의 다이어트 배달 음식이 있으면 댓글 남겨주세요. 다 같이 더 맛있게 먹고 건강한 다이어트 해요.
안녕하세요. 김태균 원장 가정의학과 전문의 김태균입니다. 오늘 제가 말씀드릴 두 번째 이야기는 바로 다이어트 하면서 배달 음식 먹어도 되나? 입니다. 지금껏 여러분들이 해왔던 다이어트를 한번 이제 돌이켜서 생각을 좀 해보시면, 나 내일부터, 나 다음 달부터, 나 1월 1일부터 다이어트 할 거야. 그러니까 나 이제 치킨 안 먹을 거니까 오늘 먹자 해가지고 시켜서 왕창 드시고 이제 치킨 안 먹어 하면서 다이어트를 시작을 하십니다. 근데 여러분, 지금도 치킨 안 드고 계신가요? 지금도 맥주 안 드시고 계신가요? 보통 이제 이렇게 치킨도 먹고 지금도 맥주도 잘 마시고 계실 텐데요. 그러다 또 다이어트 하면 또 잠깐 이 친구들과 이별했다, 이런 과정들이 보통 반복됩니다. 다이어트에서 가장 중요한 건 그 순간이 아니라 앞으로도 계속 지속하는 게 중요한데요. 그래서 내가 지금껏 먹어왔고 지금도 먹고 있고 앞으로도 먹을 이 배달 음식들을 어떻게 조절해야 하는지, 어떤 음식들이 괜찮을지 이야기를 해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코로나19와 함께 생활하게 된 지도 벌써 1년 반이란 시간이 넘어가고 있고요. 우리의 일상생활이 참 많이 바뀌었습니다. 사람들을 만날 때도 시간도 사람 수도 제한하고 운동이나 다른 생활에까지 제약이 생기면서 사실 많은 분들이 먹을 걸 통해서 기분 전환을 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하고 있는데 그에 따라 체중도 늘어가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적당히 내가 좋아하는 음식들을 다이어트 도중에도 현명히 먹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일단 내가 먹는 음식에 칼로리를 찾아보는 게 중요합니다. 햄버거나 피자, 치킨, 샌드위치 등 보통의 이제 프랜차이즈 음식점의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시면 영양성분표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한 끼에 500칼로리 정도의 단백질이 20g 정도 가까이 있는 음식들을 찾아서 내가 먹으면 되는데요. 햄버거 종류도 꽤 많이 있고요. 샌드위치 종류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어떤 햄버거 하나에 예를 들어 제로 콜라나 탄산수 하나가 되면 사실 다이어트 할 때 한 끼 식사로 칼로리나 영양 생각보다 나쁜 편은 아닙니다.
그런데 거기에다가 점심 식사면 조금 더 좋을 것 같고요. 아니면 차라리 이른 저녁 식사로 드시는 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당연히 이제 한 끼를 내가 조금 먹고 싶은 거 그래도 조금 드셨으면 앞뒤에는 조금은 좀 더 가벼운 식사를 해주려고 하면 당연히 좋고요. 치킨도 굉장히 종류가 다양한데 구운 치킨 같은 경우는 한 마리에 900칼로리에서 1000칼로리 사이가 되는 치킨도 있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내가 한 끼에 반 마리를 가까이 먹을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인데요. 거기에다가 샌드위치 종류는 보통 300에서 400칼로리가 많은데 저희가 이제 지하철 샌드위치 있죠. 지하철 샌드위치 옵션에는 빵을 팔 수도 있습니다. 소스를 바꿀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확인해서 아, 내가 이렇게 먹어왔던 게 이 정도 칼로리와 이 정도 영양이 있으니까 조절해서 먹으면 우리가 좋아하는 음식도 충분히 먹을 수 있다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사실 모든 음식의 칼로리를 알고 먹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금은 더 쉬운 방법을 몇 가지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밥과 면이 있으면 밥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가장 쉬운 예로 짬뽕과 짬뽕밥이 있으면 짬뽕밥을 선택하시면 더 좋은데요. 이걸 그럼 다 먹으면 되냐? 사실 그건 아닙니다. 네, 밥은 반 공기를 드시고요. 대신 건더기는 다 드셔도 괜찮습니다. 또 비슷한 예를 드리면 샤브샤브 많이들 드시러 가는데요. 샤브샤브 가시면 고기 보통 1인분씩 이렇게 주는 거는 다 드시고요. 야채 많이 넣어서 드시고요. 대신에 면과 죽은 하나만 선택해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네. 그리고 뭐 순댓국이나 설렁탕, 뭐 국밥 마찬가지로 그런 거 드실 때 꼭 밥 말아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밥 말지 말고 따로 드시면 밥의 양을 조절하는 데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뭐 이제 우리가 흔히 뭐 족발, 뭐 이런 거 수육, 회 이런 거 시켜 드실 때 고기는 내 손바닥에 올린 만큼 해서 잘 드시고 대신에 위로 이렇게 쌓으시는 건 조금 삼가해 주시면 좋고요. 거기에 오는 야채나 이런 것들은 좀 잘 챙겨 드시되 뭐 냉면이나 막국수, 주먹밥 오는 거는 양을 조절해서 드시는 게 좋고요. 사실 조금 좀 타이트하게 하시면 그런 것들은 좀 빼고 드시는 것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사실 이제 대부분의 다이어트 기간에는 이제 안 먹으려고 하다가 치팅 데이 혹은 다이어트를 그만두고 폭발적으로 너무 음식을 드시게 되면서 오히려 이제 다이어트 전보다 체중이 늘어나는 요요를 경험하게 되는데요. 다이어트를 길게 보시고요. 너무 나를 억누르지 마시고요. 긴 호흡으로 끝까지 끌고 가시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음식들도 현명하게 드시는 습관들을 가지시면 정말 다이어트 할 때 크게 스트레스 받지 않으실 수 있고요. 저렇게 드셔도 된다고 말씀을 드려서 사실 매 끼니마다 그러면 아침에는 요거 샌드위치 먹고 점심에 햄버거 먹고 저녁에 족발 요렇게 드시지 마시고요. 네, 특별한 이벤트가 있거나 주말이거나 혹은 뭐 사람들과 식사를 할 때도 아, 이런 음식 먹으러 갔을 때 난 이렇게 내가 요 정도 양을 한번 먹어봐야겠다 요렇게 하시면 다이어트 할 때 좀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